2026년 불의 심판과 동방의 새 길. 주역의 중화리 괘는 불이 겹쳐진 형상입니다. 빛은 세상을 드러내고 숨은 진실을 폭로하며 때로는 모든 것을 태워버립니다. 특히 4효가 움직일 때는 불이 가장 왕성하게 타올라 권력의 실체와 문명의 허상을 시험하는 시점으로 풀이됩니다. 2026년은 바로 이 불의 심판과 새 길이 동시에 드러나는 해가 될 것입니다. 1. 미국 불의 제단 위에서 다시 태어날 것인가? 2026년 미국은 트럼프 이후의 불길을 맞이합니다. 그의 정치적 귀환은 한 시대의 분열과 탐욕을 상징하지만 동시에 미국 사회가 감추어왔던 균열을 불 속에 드러내는 과정입니다. 불은 부패한 제단을 태우고 새로운 질서를 시험하는 정화의 역할을 할 것입니다. 미국은 패권의 불꽃이 꺼질 것인가, 아니면 잿더미 속에서 새로운 민주주의의 씨앗을 틔울 것인가의 기로에 서 있습니다. 2. 중국 용을 태우는 내부의 불. 중국은 경제적, 정치적 긴장 속에서 내부의 불길에 휩싸입니다. 강력한 통제와 권력 집중은 외부의 적보다 더 치명적인 내부 민심의 불길을 키우게 됩니다. 주역에서 불은 감추어진 것을 폭로하는 성질이 있습니다. 2026년 중국은 스스로의 모순을 직시하게 되고 천자의 권위가 불 속에서 흔들리는 대전환을 겪게 될 것입니다. 3. 일본 대지진과 문명의 겸허. 일본은 자연의 불길 앞에 서게 됩니다. 지진과 화산, 땅속의 불의 칼날은 교만한 문명을 무너뜨리고 겸허히 자연 앞에 무릎 꿇게 만드는 강제적 교훈을 남깁니다. 이는 단순한 재난이 아니라 인류가 자연과 공존하지 못했을 때 맞이하게 되는 우주의 경고라 할 수 있습니다. 4. 한국 갈림길에 선 불꽃. 한국은 2026년 권력의 불길 속 진실을 드러내는 시기를 맞습니다. 거짓과 탐욕으로 쌓아올린 권력은 잔불마저 온전히 재로 화하고 고난 속에서 단련된 새로운 지도자가 세상 위에 등장할 것입니다. 그는 제세이화의 뜻처럼 세상 속에서 질서를 다스리고 불길을 등불로 바꾸어 동방 문명의 세기를 열어갈 인물이 될 수 있습니다. 한국은 환존의 고리, 즉 동아시아 전체를 연결하는 매개체로 떠오를 수 있습니다. 이 고리가 깨질지 아니면 상생의 다리로 발전할지는 국민의 자각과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5. 러시아와 북한, 금이 가는 동맹. 러시아와 북한은 겉으로는 굳건해 보이지만 불길은 그들의 허상을 벗겨냅니다. 서로 의존하던 관계는 금이 가고 만주의 옛 땅은 역사적 기억 속에서 꿈틀거리며 새로운 동북아 질서의 가능성을 열어갈 것입니다. 결론, 불은 심판이자 새로운 시작.
2026년의 불은 단순한 파괴가 아니라 새로운 질서를 위한 정화의 불입니다. 주역은 말합니다. 빛은 어둠을 드러내고 진실은 거짓을 태운다. 미국은 민주주의의 진정한 시험대에 오르고 중국은 내부 모순의 불길을 맞이하며 일본은 자연의 불 앞에 겸허함을 배우며 한국은 새로운 길의 등불을 밝히는 시험을 받게 되고 러시아, 북한은 불 속에서 균열하며 새로운 질서의 길은 한반도를 중심으로 다시 열리게 됩니다. 이 과정 속에서 한국은 환존의 고리, 즉 동아시아를 연결하는 새로운 중심축이 될 수 있습니다. 불의 심판은 한국을 무너뜨리는 불이 아니라 부패를 태우고 새로운 희망을 밝히는 불이 될 것입니다. 결국 이 불은 심판이면서도 동시에 새로운 생명의 출산을 알리는 불입니다. 태허심을 품은 자만이 우주의 새로운 문명을 여는 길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그 길 위에서 한국은 단순한 한 나라가 아니라 동방의 등불이자 환존대화의 씨앗이 될 것입니다. 출처 주역 원리강해 건곤아카데미.